차 요거 검사 가야 되잖아요. 차량 검사 갈 때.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요거 내가 수도 없이 얘기하는데도 나중에 얘기 안 해줬다고 우겨요, 우리 사장님들이. 요대로 가세요, 요대로. 천막 쳐진 요대로, 검사장에 요대로 들어가요. 왜 그러냐면 1톤 차는 이런 시설에 대해서 규제사항이 없어요. 그래서 요대로 들어가면 되는데,
1단, 2단은 상관이 없습니다. 1단.
예, 지금 높여봐야 2단이잖아요. 그러니까 1단, 2단 요렇게. 요대로 들어가든지 한 단 더 내 차 가든지. 그건 뭐 사장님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가는 대신에 일단 쳐가지고 가셔야 돼요. 뭔지 알겠죠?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왜냐면 요걸 싹 모아서 놓으면 여기에 이렇게 모아지거든. 아까 옆에 AS 한 차 봤죠? 이렇게. 요게 시설이 되어버린다고, 이게. 요거를 지적을 한다고. 뭔지 알겠죠? 이해가죠? 요렇게 나와지니까. 그러니까 아예 쳐가지고 요것도 딱 접어서 안으로 탁 집어넣어서 요렇게. 이렇게 말씀드려도 검사장에서 전화가 와요. 검사 안 되는데요. 그래서 쳐가지고 갔어요? 접어갔어요? 이러면 접어가지고 갔어요? 이쁘게 이러거든. 그러지 마시고 쳐가지고 가세요. 항상 기억하세요. 그리고 검사 전에 알딸딸하면 전화하세요. 그럼 내가 설명을 드리면 되니까.